그 다음에 8월 한 달 동안에는 대박나는 띠들로 따진다고 하면은 뱀띠들, 특히 47 정사생 뱀띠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8월 한 달에는 좀 괜찮아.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거나 아니면 직장을 다니신다고 했을 때, 뭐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평가를 받는다고 했으면은 그 결과가 되게 높게 나와요. 내가 한 거보다도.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손님이 따라 들어오는 형국이야. 문서도 미뤄뒀던 게 이번 달에 다 터져버리는 형국이야. 그래서 계속 찍게 되시는 형국이거든. 그 다음에 원숭이띠들. 8월 한 달 동안에는 올해 뭐 삼재라고 해가지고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들 하고 얘기들 하시는데, 원숭이띠들이 8월 달에는 되게 좋아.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몸이 되게 바빠지고 움직이는데 되게 열심히 하시는 거 있거든. 그리고 돼지띠가 좋대. 돼지띠들. 그러니까 요 세 개 띠들은 8월 한 달 동안에는 좀 희망찬 한 해가 돼. 그러니까 내가 어제 진짜 꿈을 쫓잖아? 그러면 가서 로또 사세요. 그 정도로 8월 한 달 동안에는 되게 좋으신 운이 있어. 그러니까 그거 세 개 띠들은 대박 난다고 할 수 있고.
대박나시오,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